보험사에서 얘기했던 금액이 사억 정도 됐었고요.
네.
저희들이 이제 최종적으로 받아들였던 게 육억 팔천 정도 됐었습니다.
음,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.
그렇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변집사 TV 한세영 변호사입니다. 오늘 정 팀장님과 함께 자동차 보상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첫 번째 사례 말씀해 주시죠.
예, 이번 사례는 정상 주행 중인 이륜차와 신호를 위반한 어, 승용차가 충돌한 사고로 이륜차 운전자가 사망한 그런 사고였습니다.
네, 이 사건은 어떤 게 쟁점이었습니까?
어, 이 사고는 이중소득이 쟁점이었죠.
소득은 알겠는데 그럼 이중소득은 어떤 의미죠?
예. 이분이 이제 낮에는 중소기업에서 자동차 부품 만드는 업체에서 일을 하셨고요.
음,
저녁에는 배달업을 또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소득을 합산시키는 소득을 이중소득이라고 합니다.
음. 아, 네. 그럼 이제 이중소득이 문제됐다는 거를 이제 들어봤을 때는 보험사가 한 군데의 소득만 인정하려고 했나 봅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보험사에서는 이제 중소기업에서 근무하셨던 소득 삼백오십만 원만 인정을 하려고 했고, 배달업체에서 일을 했던 소득은 이제 인정을 안 했던 그런 경우였죠.
그 보험사가 왜 한 곳의 소득만 인정하려고 했을까요?
쉽게 말씀드리면 입증 책임은 피해자 쪽한테 있는 거죠. 그래서 보험사 쪽에서는 중소기업에 있는 소득은 인정이 되니 그럼 나머지 배달업을 인정할 수 있는 근거 자료를 가지고 오라는 거였죠.
음. 그 당사자가 그 근거 자료를 잘 마련하지 못하셨나요?
예. 그렇습니다. 근거 자료를 가지고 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뭘 어떻게 입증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잘 모르시겠죠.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 일을 수임을 하고 중소기업체에 있는 소득 자료를 다시 다 받고 이제 배달 회사에 산재가 가입돼 있는 거 그리고 세금을 내고 있는 자료를 다 받아서 보험사에 제출을 하게 됐던 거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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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분은 두 곳의 소득을 모두 인정받으셨나 보네요.
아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중소기업에서 근무하셨던 소득도 이제 보험사에서 계산했던 건 삼백오십만 원 정도 됐는데 저희들이 조금 하니까 조금 더 높더라고요.
네. 음.
그거하고 배달 일을 하시면서 받았던 소득과 다 인정을 받아서 이중소득을 합산해서 받게 됐던 케이스였습니다.
네. 소득이 이제 두 곳이 다 인정됐으니까 또 당사자가 사망하셨고 받은 금액 차이가 좀 많이 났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차이가 났습니까?
예. 예. 보험사에서 얘기했던 금액이 사억 정도 됐었고요.
네.
저희들이 이제 최종적으로 받아들였던 게 육억 팔천 정도 됐었습니다.
음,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.
그렇습니다.
네, 여러분 이제 소득처가 여러 곳인 분이 이제 사고를 당하셨을 때는 이 이제 인정받을 수 있는 소득이 많으면 많을수록 보상 금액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뭐 준비를 잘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번 사례는 여기까지 하고 저희 다음 사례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